야, 딱 갈매기 떼들이 저렇게 많네. 이야. 여기는 하태입니다. 하태. 저 앞에 있는 것들은 다 갈매기들입니다.
앞에서 직접 내리시오. 선봉 그쪽 올려보는 것이 가거도가 있음이요.
가거도입니다. 여기 섬은 가거도입니다. 강패가 가거도 앞에서는 낚시를 많이 다녔는데 섬에 이제 딱 발을 내디디는 처음입니다. 방금 이제 가거도에 내렸습니다. 여기는 가거도 2구입니다. 저 아래가 민박집 있습니다. 여기서 한 3일 동안 있다가 갈 겁니다. 강패. 아주 멋집니다.
조금 잘못 올라가고 이쪽으로 올라오고 뺑 돌아. 내려오면서 봤는데 잘 이파리가 다 떨어져갖고 없어졌어.
가거도에서 만찬을 또 즐겨볼랍니다.
우리가 산에를 안 다니니까 정확하게 어디가 있는지도 몰라.
우럭 매운탕까지 포식하고 있습니다. 최서남쪽 섬 가거도 등대입니다. 가거도 이틀째 지금 강패가 이렇게 싸다니고 있네요.
신설봉 쪽으로 지금 등산을 갑니다. 아, 완전 밀림소. 거의 이쪽 산들은 황칠나무고 누름나무고 엄청 많다. 여기가 동백나무도 있고. 황칠도 모르고 있는 거. 저런 거 황칠 아니고 후박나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지금 등산로 따라 이쪽 등대에서 2구까지 산을 한번 제가 등산로 따라 가보고 있습니다. 아, 힘들다. 완전 밀림소입니다. 양리 2구 쪽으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1.5km 가야 되네. 대풍리 쪽으로는 엄청 많 2.4km 가야 되고. 신설봉 이제 300m 남았다. 신선봉 300m. 아, 우리가 1km 올라왔다는 얘기네. 아, 힘들다. 여기 보니까 훤하네. 저기 좋은데. 아휴. 자, 이제 햇빛 드는 데로 가봅시다. 가거도에 상버섯이 많다 그러더니요. 여기 상버섯이 있습니다. 이건 다 더덕줄기래요. 뽕상 유생입니다. 여기는 누가 저 뽕을 따갔습니다. 뽕상. 여기도 따가고. 강태가 오늘 이제 가거도 현지인과 산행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 같이 저 형님은 저 위로 가버렸고 저 혼자 이렇게 싸다니는데 흔적만 보고 있네. 뒷산. 아따, 너무 험합니다. 저런데 돈 준다고 올라가라 해도 강패는 안 갑니다. 허벌나게 험하네. 오늘 저녁은 삼겹살 파티하고 있습니다. 삼겹살과 또 더덕 만남을 또 즐겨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또 더덕도 이렇게 구워서 먹으렵니다. 삼겹살과. 그것까지만 쓸어.
아, 일단.
이거 삼겹살이 너무 많은 건데. 더덕 향이 지금 끝내주네. 야, 강표가 맨날 이렇게 만찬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더덕과 삼겹살 같이 먹으니까 허벌나게 맛있습니다. 이건 뭐 누구한테 안 가르쳐 줘야 되겠네. 오늘 마무리는 더덕 삼겹살 비빔밥을 마무리합니다. 이런 것은 이제 강패라 되니까 먹네. 와, 더덕 이게 삼겹살 비빔밥 겁나게 맛있습니다. 아, 한 숟갈 또 먹어보자.
그래갖고 편집을 언제 합니까? 그걸.
가거도 2구 다인의 민박집입니다. 펜션. 자, 오늘도 바람은 엄청 부네. 이틀 됐는데 맨날 먹거리만 밤낮으로 좋고, 아, 좋습니다. 밖에 나와서 이렇게 저렇게 불빛 보이는 배들은 조기 배달입니다. 아이고 초로 바람이 허벌나게 부니까 좋습니다. 강패. 자, 2구 다인에 오면 정말 서비스 좋습니다. 먹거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맛납니다. 아, 강패가 신세를 지금 많이 주고 있네요. 이틀 동안 신세 지고 있고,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자 강패는 어선을 타고 가거도 앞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 자 7시가 되니까 가거도도 이제 날이 밝아옵니다. 강패가 오늘은 이제 어선을 타고 가거도 앞 바다에 열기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나가면 좋은 일이 많을 것 같네요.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어선을 타고 나가고 있네요. 가거도 이제 앞 바다는 바람이 약간 불고 약간 꼴랑꼴랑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자 멀리 나가면 바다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자 서쪽으로 지금 나가고 있네요. 잠시 후 이제 그물에 올라올 것 같네요.
자, 열기 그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면 자 그물이 올라올 겁니다. 그물이 오르고 있네요. 자, 어제 바람이 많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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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물 오르는데 저렇게 지금 다시 하나 또 걸려서 나 오르고 있습니다. 맛을 또 정리를 해야지만 그물이 계속 올립니다. 고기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고기 우럭과 이제 열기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뭐 수조기도 많이 지금 오르고 있고. 가오리도 큰 게 하나 나오네. 두 번째는 이제 열기들이 많이 지금 보이고 있네. 우럭 수조기 막 지금 오르고 있네요. 저렇게 이제 고기들이 막 오르고 있습니다. 자, 또 가오리가 하나 또 오르고 있고. 자, 야, 이번에는 이제 고기가 좀 솔찬히 나오고 있네. 아따, 우럭이 이건 한 5자 가까이 됩니다.
이 우럭은 엄청 크고 좋습니다. 열기들도 이제 씨알이 좋네. 이제 그물을 또 내리라고 지금 간절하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자, 그물을 또 내리고 있네요. 이것은 또 내일 와가지고 또 걷겠죠. 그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물 한 개를 놨습니다. 내렸습니다. 항시 바다에 오면 이렇게 갈매기들이 강패 앞에서 많이 놀고 있습니다. 아따, 거기 잽싸게 하나 또 잡아서 먹네. 가거도 섬 바로 앞에서 이렇게 그물을 놓고 있습니다. 여 밭에다가 이렇게 지금 그물을 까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까 그물 놨던 자리고, 자, 자기들이 항시 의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그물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강패가 작년에 여기서 열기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153 타고 바람 불고 비 오는 날 여기서 지금 낚시했던 그곳에다가 지금 <laughs> 그물을 놓고 있네. 올해 153 선장에 여기 오자 그러면 절대 안 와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나무 어장입니다. 어장. 자, 두 번째 또 그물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물이 많이 찢어진 곳이 많네. 길이가 한 100m, 한 200m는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주의보가 떨어져 가지고 바다가 많이 꼴랑꼴랑 돼가지고 그물이 똑바로 안 쳐졌는지 아니면 바람이 많이 분다는 고기가 안 잡힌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오늘 뭐 썩 그렇게 큰 조과는 안 나오고 그래도 열기 사이즈는 엄청 좋네요. 두 번째 이제 그물 놨던데 와가지고 이제 걷고 있으니까 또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기가 엄청 오르고 있어요. 열기가 이제 씨알은 잘지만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이제 그물을 올리고 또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고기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배 두 대가 이제 쌍거리 어선 같습니다. 자, 그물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럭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뭐 한 6자가 되는 것 같고, 이거 4자. 우럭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우럭밭입니다. 자, 저렇게 우럭이 나오고 있네. 우럭들이 막 올라오고 있네요.
열기도 많이 오르고 있고 막 이렇게 나오면 간다는데 어제 바람만 안 불었으면 고기 많이 나왔을 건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고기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 열기 막 울어. 아따, 솔찬이 지금 막 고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다. 열기가 막 좀 씨알은 약간 잘지만 막 이렇게 막 주렁주렁 나오고 있네요. 주렁주렁 열기랑 우럭이랑 많이씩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작황이 막 아주 좋다 볼 수는 없네요. 그래도 막 주렁주렁 고기가 나오고 있네요. 아, 이쪽은 열기고 이쪽은 우럭이고. 아, 이보다 한 10배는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해도 기본 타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열기 시즌이 또 오는 것 같고, 강패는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열기와 우럭 낚시를 좀 다닐 것 같습니다. 오늘 가거도에서 어선을 타고 이렇게 삶의 체험 현장을 이렇게 강패가 지금 체험하고 있네요. 깃발을 이렇게 꼽아가지고 좀 자 그물을 또 내리려 합니다. 자, 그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그물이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그물이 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를 이제 올리고 또 이제 그물을 내리고, 이게 선원들 반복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가거도 쪽을 많이 와야 되겠습니다. 뭐 열기 씨알도 좋고 우럭 씨알도 좋으니까 요것 잡으러 좀 다녀봐야 되겠습니다. 가거도 우럭 진짜 좋습니다. 씨알도 좋고 요 열기도 엄청 좋습니다. 아, 열기 지금 많이 오르고 있네. 오미요, 저게 완전 어초밭에다가 그물을 깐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나왔다. 자, 이렇게 막 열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거도 열기입니다. 자, 이 가거도 열기들 아주 씨알 좋네요. 오늘 이제 이렇게 고기가 나왔습니다. 자, 고기를 이제 이렇게 선별하고 있네요. 자, 우럭은 우럭대로, 뭐냐, 이 잡고기는 잡고기대로, 가오리 가오리 이렇게 지금 선별하고 있습니다. 선장님이 어제 물이 좀 세가지고 고기가 많이 안 든답니다. 내일이나 모레 정도 물이 이제 안정이 되면 고기가 많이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오늘은 이제 여기 마지막 그물 내리고 이제 철수할 것 같습니다. 가거도 주상절리 같네. 이야, 멋지네요. 멋집니다. 오늘 이제 강패가 이 어선 타고 삶의 현장을 체험하고 이제 항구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약 한 3시간 동안 체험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열기 덕장입니다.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물을 먼저 부숴야지.
이렇게 이제 배를 다 짜가지고 비늘 치고,
저렇게 고기를.
고기를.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오, 오, 오.
이걸 잡아줘야지.
소금간에다가, 자, 아따, 고기 엄청 많네.
신발이 안 맞네. 저거.
이렇게 이제 깔끔히 씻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염장을 해서 이제 말리는 것 같습니다.
가져갔었어요. 예, 갔어. 올려야 되지 않을까? 아니.
돌돔 이렇게 해뜨고 있습니다. 이건 열기입니다. 열기도 이제 해 떠서 먹으랍니다.
이제 안 집어했어.
해나 먹고 말아야지. 이거 가위나 살짝 이거
된다.
돌돔
이건 다 해놨어요, 이쪽으로.
요즘
알았어요.
요즘 간도
살이 많이 여기가 너무 많이 붙어있어. <laughs> 열기를 튀겨가지고 지금 양념을 이렇게 맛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요놈도 진수성찬에 올라오게 생겼습니다.
짜리요?
자, 먹어봐. 얼른. 아, 가거도 오니까 또 열기는 묵은 김치에 싸 먹어야 된답니다. 오늘 또 새로운 걸 또 하나 배우고 갑니다. 가거도 3박 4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삶의 현장도 느껴보고 다인의 민박집에서 3박 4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내년 봄이나 한번 놀러 와야 되겠습니다. 7시 이제 40분 배 타고 강편은 가거도를 떠납니다.